가서 쉬지. 예, 먼저 가세요. 브레이크도 잘 안 드는데. <laughs> 이게 그 가기 가는 거, 싸, 저기 가는 건가? 요 옆에 새끼리? 저번에 타봤다 그러지 않았어요? 오! 오! 북북이 시즌! <laughs> 나도 북북이 하고 싶다! 오! 시도 때도 없이 북북이. 와! <laughs> 어, 살살 타! 시도 때도 없이 북북이. 오! <laughs> 아!
와, 쟤네 저거 뭐 각을 다 세워놨나 봐.
하. 마지막 뱅크가 좀 높아진 것 같던데?
어, 터졌어. 어, 브레이크 얼마나 어떨까요? 뭐, 아까보다 좀 좋네요.
좀 나요?
여기요.
우후후후. 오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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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돌이 왜 이렇게 많아졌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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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습관, 습관.
손을 그냥 흔들리지 말라고 위험가?
오우, 씨. 에. 후. 오, 시도 때도 없이 북북이. 북북이 시즌. 난 타이어가 미끄러워서 빨리 못 가겠어. 오, 여기 엄청 좋아졌네.
싫어. 이게 마사토야?
안 들려요, 잘?
아, 저기 마사토냐고.
에?
저 구간이 마사토냐고.
그런 것 같아요.
거기가 미끄럽더라고.
에. 하야면 마사토지 뭐. 모래.
아, 잘 나가네, 올마. 시도 때도 없이 북북이. 어, 여긴 미끄러워. 아.
재밌다.